오케이. 자, 투어링 모드니까 스포츠 모드로 그럼 가겠습니다. 바뀌었어, 힘이. 힘이 바뀌었어. 그리고 나는 엔진이 꺼지질 않아. 와우. 나중에 한번 다시 해보겠지만, 역시 EV 모드로 이 정도 경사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네, 다시 모드 바꿨습니다. 자, 이제 닌자 7 하이브리드가 이런 일반적인 투어링용으로는 어떨지 지금 투어링 로드를 한번 달려가면서 여러분들께 또 한번 이게 이 바이크가 이제 한국에 출시가 되면 한국에서도 한번 구매해볼 메리트가 있을까? 함께 리뷰를 하여 보겠습니다. 네, 앞에 차량이 좀 너무 느리게 가네. 괜찮아. 뭐 일반적으로 투어링을 할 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오히려 이게 더 사실적이고 좋잖아요. 자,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코너 부드럽고. 와, 이게 EV 모드로 달리다가 갑자기 내연기관을 딱 돌리면서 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이 기름 냄새가 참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EV 모드로 그냥 바로 바뀌어버리면 이게 또 아쉽다니까요. 그래? 아가씨. 이야, quick shift 완성도 좋다.
오, 좋아요. 비록 앞에 막 차도 있고 그렇지만, 에이, 그것도 또 하나의 여행의 묘미 아니겠나. 야, 이거 이 손가락으로 이거 기어 체인지하고 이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laughs> 자, 이번에도 당신이 직진을 하시면, 오른쪽으로 하시면 나는 직진을 하겠소. 자, 일반적인 이런 투어링 로드에서는 그냥 진짜 600cc, 500cc, 600cc, 750cc, 600cc, 750cc. 그냥 와, 힘이 그냥 코너링 성능도 뛰어나고요. 그래, 저 뒷브레이크가 살짝 좀 불안한 거 빼고는 핸들 조향감이나 바이크의 성능, 출력 이런 거는 뭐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와, 잘한다. 오케이.
충분합니다. 와, 아, 좋다. 감탄했어 진짜. 와. 야, 투어링용으로 쓰기도 충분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전혀 아무 문제 없어. 그냥 세팅 자체가 이 친구는 가와사키 닌자예요, 닌자. 그래서 자꾸 이 클러치를 찾게는 돼요. 클러치를 찾게 되는데, 야, 이게 뭐 훌륭해, 훌륭해. 재밌게 달려왔다. 재밌게 달려왔어. 여행 가시면은 막 여러 좀 험난한 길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좀 좁기도 하고, 그리고 커브도 이렇게 급경사가 있고, 그런 데서도 그렇게 뭐 부담 자체가 없어서, 이 바이크가 모빌리티 계열의 바이크가 뭐 다 이렇게 만들 생각인 건지 모르겠는데, 가와사키 7 하이브리드는 살짝 이 핸들 자체가 조금 네이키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네이키드 바이크를 탈 때 그 감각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은 상황에서 카울이 달려 있으니까 더 안정적이고, 재밌습니다. 재밌게 진짜 얘는 그 ZX EUR은 제가 좀 재미있는 장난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친구는 장난감보다는 얘는 정말로 초보자분들, 초심자분들이 이 바이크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기에 너무 좋은, 너무나 훌륭한 또 이 세팅을 갖추고 있고, 얘는 라이더한테 이대로 따라와라 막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라이더한테 다 맞춰주네요. 그냥 하이브리드가 되는 정말 두 가지 얼굴이 아니고 얘가 몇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매력이 매력 덩어리네 진짜. 근데 말씀드렸지만 아쉬운 건 왜 ACC를 안 만들어줬냐. 그리고 이제 홀드 기능이라든지, 얘도 그렇게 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얘도 그 1800만엔 정도 일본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1800만 원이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약 한 지금 환율 고려해도 한 1750만원? 뭐 더 이것도 이것저것 뭐 등록하고 뭐하고 뭐 하면은 한 1800만원은 넘어가고, 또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제 프리미엄이 붙어버리면 이제 2500만원, 2700만원 막 그렇게까지 판매가 될 수도 있겠죠. 양심 있게 팔아주세요. <laughs> 예, 얘 그냥 올인원 하나로 끝나겠어요. 얘 타고 출퇴근하시고, 그리고 연비 안 드니까 만약에 이걸 이제 업으로 활용하시는 분들, 전혀 나쁠 거 없을 것 같고, EV 바이크니까 그냥 이제 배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셔도 그냥 그거잖아요. 이거 기름값이 아예 안 들어가면은 버는 게 다 내 돈 아니야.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바이크를 올인원 바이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투어링 로드에서 성능, 물론 이제 좀 더 뛰어나신 분이 리뷰를 해 주시는 날도 오겠지만, 막 이제 요거 무릎 대시고 막 코너도 한번 도시고 <laughs> 그렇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일상적인 자유에서, 이렇게 일상적인 사용에서 자유를 느끼기에는 진짜 뛰어난 바이크네요. 얘 하나로. 아까 바이크 몇 대 살 필요 없고, 이제 일하는 데 쓰는 바이크, 그리고 여행 갈 때, 데이트할 때 쓰는 바이크, 그렇게, <laughs> 이런 일이 생깁니다. 기어 체인지 해야 되는데 빵빵이 눌러버려. <laughs> 그래서 그냥 바이크 한 대 사서 여러 생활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이 이 바이크를 사용하시기에는 뛰어난 아주 훌륭한 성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너무 만족스러워요. 도심에서도 어울려, 이런 투어링 로드에서도 어울려, 그냥 일반적인 주택가에서도 어울려. 최고네. 진짜 이거는 그냥 별점 10점 만점에서 아까 조금 아쉬운 기능들 안 들어간 거를 이렇게 빼면은 한 7.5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발은 페달을 쳤지만, 진짜 잘 만들었다.